또 오늘도 함께 예배할 수 있어서 참으로 기쁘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평화가 우리 사랑하는 하늘가족 가운데 또 말씀을 깨닫고 결단하는 축복이 우리 하늘가족들 가운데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오늘은 이 가정주일을 맞이하면서요, 또 우리 삶 가운데 어떠한 삶을 살아갈 때 또 평화로운 가정이 될지, 또 어떻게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살아가는 축복을 누리게 될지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삶 가운데 온전한 평화와 지혜가 넘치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을 볼 때마다 알라딘의 그 한 장면이 이렇게 살짝씩 오버랩이 됩니다. 소원을 무엇을 들어줄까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오늘 말씀을 이렇게 들을 때마다, 읽을 때마다 그 장면이 오버랩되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과 같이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딱 와가지고 내가 어떤 소원을 들어줄까라고 말씀하실 때 여러분들은 어떤 소원을 말씀하시겠습니까? 어떤 소원을 말하고 싶어서 입이 이렇게 간질간질하니 너는? 어떤 소원을 말하고 싶습니까? 우리가 이 소원을 들었을 때, 어떤 소원을 들어준다라고 말했을 때 딱 어떤 상상들을 하게 됩니다. 자영업을 하고 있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이라면 아, 우리 가게가 잘 돼야 될 텐데 라는 생각을 할 것이고, 또 시험을 준비하는 사람들은 아, 시험을 잘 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겠다. 또 취업을 준비하고 있다면 취업이 될 수 있도록, 아, 몸이 아픈 분들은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간구할 겁니다. 근데 저는 내가 무엇을 들어줄까라는 질문을 했을 때 그 말하는 대답이 그 사람이 살아가고 있는 가장 중요한 문제를 이야기하는 것이며 그 사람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문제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사람들은 자기가 꿈꾸는 것을 지니에게 말할 수 없어서 자기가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기도 합니다. 이렇게 명확한 목표를 세우고 열심히 살아가는 것이죠. 누가 들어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살아가죠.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목표를 세우고 열심히 살아간다고 해서 그 인생을 다 칭찬할 만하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세상 사람들은 열심히 성실히 자기가 꿈꾸고 있는, 이루고자 하고 있는 자신의 그 정체성대로 살아갈 때에 칭찬을 하기도 합니다. 제가 얼마 전 아내랑 이야기를 하다가 <clears throat> 누군가의 이야기를 한 명 들었습니다. 얼마나 성실하게 살아가는지 저 같은 사람은 따라갈 수 없을 정도로 정말 열심히 살아가시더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열심히 다 살아간다고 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칭찬하실까라는 질문을 던졌을 때에는 어떨까요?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성실함은요, 결국 칭찬으로 이어질 수는 없다라는 것이 분명합니다. 아무리 열심히 살아간다 할지라도 그 열심이 자신에게만 속한 것이어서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성실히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기도 합니다. 실제로 우리 사회에서 고위직에 올라간 사람들은 누구보다 열심히 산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이 사회에 공헌을 하기도 하지만 누구보다 사회에 악을 행하는 경우들도 있죠. 왜? 내 목표만을, 내 만족만을 위해 그렇게 열심히 살아간다면 결국 그 열심은 누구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고 복이 되지 않습니다. 곧 누군가가 또 열심히 살아갑니다. 누군가에게 악을 주지 않는 열심으로 살아가서 목표를 이룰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없이 목표를 이루는 것의 결과는 무엇일까요? 허무에 빠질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 누군가가 소원을 들어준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세상처럼 소원을 꿈꾼다면 하나님 결코 기뻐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꿈꿔야 되는 것, 우리가 소망해야 되는 것은요, 세상의 것과는 철저하게 다른 모습으로 드러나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 우리의 소망은 세상과는 분명히 달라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하늘가족 여러분, 우리가 꿈꾸고 소망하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와서 내가 무엇을 들어줄까라고 질문하실 때에 세상과 다른 대답을 할 수 있는 우리 하늘가족들의 삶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그런 의미에서 참 행복한 목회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왜? 송구영신 예배 때 기도 제목을 말씀하는 나누는 시간들이 있었는데 참석했던 모든 분들이 25년도 기도 제목을 신앙 성숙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절대적인 양에, 절대적인 숫자는 많지 않지만 우리 하늘 가족들은 다 그런 것들을 꿈꾸고 있다는 것을 보면서 참 행복한 목회를 하는구나, 나보다 훨씬 멋진 성도님들과 함께 신앙생활 하는구나라는 그런 고백들을 하게 되었었는데요. 그 자리에 함께하지 않았던 우리 모든 하늘 가족들, 그분들까지도 세상과 다른 기도 제목, 하나님 닮기를 더 간구할 수 있는 우리 하늘 가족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방법들을 함께 나누게 되는데요. 오늘 우리 솔로몬을 통하여서 우리가 정말로 간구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며 어떠한 삶을 살아갈 때에 그러한 간구를 할 수 있게 되는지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솔로몬이 이 하나님과 대화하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이제 꿈속에서 하나님과 대화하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어떤 분들은 꿈속에서 나눈 대화 가지고 뭐 그렇게 심각하게 설교를 하시냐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요. 구약 성경에서의 꿈은 단순히 꿈이 아닙니다. 우리가 말하는 그냥 그런 개꿈이 아닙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과 소통하는 모습으로서 꿈을 이렇게 드러내기도 하죠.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을 때도 아비멜렉이 사라를 취한 후에 꿈속에서 그가 당할 위협을 예고받는 모습들을 보게 되죠. 그래서 결국에 구약 성경에서 꿈이라는 것은 단순히 꿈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시하는 방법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말씀에서 단순히 꿈이라고 폄하하지 않게 되기를 원하고요. 이렇게 오늘 하나님께서 꿈속에 찾아와서 솔로몬과 대화하시는 이 모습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분명한 메시지를 전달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꿈속에 찾아오신 솔로몬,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묻습니다. 내가 무엇을 해줄꼬? 라고 질문을 합니다. 이에 솔로몬이 어떤 대답을 합니까? 우리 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3장 9절의 말씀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아멘. 솔로몬이 대답합니다. 듣는 마음을 주소서. 그래서 백성을 재판하게 하소서. 듣는 마음. 새번역 성경에 보면은 지혜로운 마음을 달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들을 때에 지혜로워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로 듣지 아니하면 지혜로울 수 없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하는 것이고, 하나님으로부터 듣지 아니하면 지혜로울 수 없기 때문에 왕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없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드러낸다라는 겁니다. 세상도 그러하죠. 가정도 그러합니다. 말 안 들으면 그 가정이 어떻게 됩니까? 부모가 자녀의 말을 듣지 않고 자녀가 부모의 말을 듣지 않으면 그 가정은 깨어지게 되는 거죠. 다 들어야 돼요. 세상의 현인들도 사람의 이야기를 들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세상 속에서도 지혜롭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귀가 연한 사람입니다. 팔랑귀가 아니라 의견을 수용할 수 있는 사람이고, 소통이 안 되고 고집불통이고 독재자 같은 사람은 자기 말만 옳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독재자처럼 변하는 것이죠. 세상도 그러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뭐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에 우리의 삶이 지혜로운 삶이 되어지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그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축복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져야 지혜로워지는 겁니다. 요즘에 하나님보다 자기가 더 지혜롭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죠. 어떤 특정인을 말하는 것이기도 하고요, 모든 사람을 지칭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제가 요즘에 드는 생각이 참 안타까우면서도 속상한 게 뭐냐, 자기는 세상 만사를 다 아는 현인처럼 자기를 그렇게 여기는 거예요. 근데 한 발짝 떨어져서 제가 보면 정말 나쁜 사람이거든요. 근데 세상 만사를 다 아는 현인처럼 막 사람들에게 가르치려고만 합니다. 자기만 옳다고 합니다. 누가 봐도 이상한 사람인데 그렇게 살아가니까 주변에 사람들이 없어지는 겁니다. 우리는 내 생각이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게 되고 매일매일 하나님의 음성을 들음을 통하여서 지혜로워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더 축원합니다. 하나님보다 절대 앞서지 마십시오. 하나님보다 앞서가지고 지혜로운 척 하지 마십시오. 제일 미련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는 거고 그거를 간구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무엇보다 그걸 간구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간구한 것을 들으시고 기뻐하십니다. 야, 세상의 사람들은, 세상의 왕은 장수와 부와 원수의 생명을 구할 것인데 네가 그것을 구하지 않았구나. 오직 듣는 마음, 지혜로운 마음을 간구했구나. 기뻐하십니다. 그러면서 솔로몬에게 이야기하시죠. 12절에서 이야기하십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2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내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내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것을 구하는 그 인생에게 축복해 주십니다. 네가 그것을 구하지 않았으니까 내가 그거 안 줄게. 너 그거 필요 없으니까 필요 없지? 안 줄게 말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것을 먼저 구했으니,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했으니, 하나님의 마음을 먼저 구했으니 어떻게 하겠다? 내가 그거 다 너에게 주겠다라는 겁니다. 네가 나에게 간구한 것과 더불어서 그 지혜와 더불어서 앞에서도 뒤에서도 너와 같은 왕이 없게 될 것이다. 태평하게 할 것이다. 부와 명예와 권세를 주겠다. 하나님께서 약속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하늘가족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만 구하면 하나님은요, 우리 삶 가운데 필요한 것들을 알아서 채워주신다라는 겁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마음만 구했으니 세상의 모든 것 뺏어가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만 구하면 우리 삶 가운데 필요한 모든 것들, 부와 명예까지도 하나님께서 덤으로 허락해 주신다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의 마음, 듣는 마음, 지혜로운 마음만 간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하늘 가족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그것을 구할 수 있을까요? 내 마음에 악한 모든 것이 가득 차 있는데 갑자기 생뚱맞게 그것을 간구할 수 있을까요? 불가능합니다. 솔로몬이 왜 이렇게 간구할 수 있었을까요? 그 이전의 삶이 이미 준비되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어떤 모습이었기 때문에 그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었을까? 우리 솔로몬의 이전의 모습들을 봄을 통하여서 깨닫게 되는데요. 4절에 먼저 함께 보게 되면 솔로몬은 온전한 헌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인생이었다라는 것이죠. 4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왕이 제사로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1000번제를 드렸더니. 아멘. 솔로몬은 하나님께 1000번제를 드리는 그 헌신이 있었던 삶이었다라는 겁니다. 이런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이렇게 간구할 수 있었다라는 거죠. 우리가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하나님께 제대로 설 수 없습니다. 솔로몬은 온전한 헌신을 드리는 인생이었다라는 겁니다. 1000번제를 드렸다라는 거예요. 1000번제는 뭘까요? 1000번제가 뭘까요? 제사를 1000번 드리는 게 아니라 1000가지 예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겁니다. 900개인지 800개인지 모르겠지만 1100개인지 모르겠지만 그만큼 많은 것들로 하나님께 올려드렸다라는 거예요. 평행하는 본문인 역대하 1장에 보게 되면은 솔로몬이 누구랑 함께 1000번제를 하러 갔는지를 보게 되는데요. 제가 역대하 1장의 말씀 대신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이 온 이스라엘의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재판관들과 온 이스라엘의 방백들과 족장들에게 명령하여 솔로몬이 온 회중과 함께 기브온 산당으로 갔으니. 아멘. 솔로몬이 누구와 함께 갔습니까?
그냥 모두랑 함께 간 겁니다. 온 백성들이랑 함께 예배드리러 간 겁니다. 새로 왕위에 올라가면서 내가 여호와의 율례와 법도에 따라 살아갈 것을 다짐하면서 하나님께 1000가지 예물을 바치면서 온전한 헌신을 하나님께 올려드렸다라는 겁니다. 말씀을 시작하면서 이제 왕위에 올라가면서 그 무엇보다도 가장 먼저 가장 중요하게 최고의 헌신을 하나님께 올려드렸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우리가 이러한 헌신이 우리에게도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출발점에서 가장 중요한 모멘텀에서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이 솔로몬과 같은 일천번제가 우리 삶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내 것을 온전히 바치는 그 헌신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염려되죠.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없을까 염려되죠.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 최고의 헌신을 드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한 자료를 찾아봤습니다. 기독교인들 중에서 점집에 찾는 비율이 얼마가 될까? 제법 많다는 건 제가 알고 있었는데 자료를 찾아봤습니다. 물론 일정 나이대긴 하지만 이 자료 조사의 결과에 의하면 몇 퍼센트의 사람이 점집을 찾았다라고 결과가 나왔을 것 같습니까? 한 20% 될 것 같다. 한번 손 들어 보실까요? 한 30%, 한 분, 40%, 50%, 50%. 네. 그냥 몇 퍼센트 말해도 손을 안 들겠다. 손을 한번 들어주십시오. 무려 45%의 사람이 점집을 찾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앉아있는 분들 중에 반은 갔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저는 안 갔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갔었어도 앞으로 가지 마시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찔려 하시면서 가면 안 됩니다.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걱정되죠. 새로운 일을 시작하려면 걱정이 되죠. 왜 안 되겠습니까? 그래서 점을 보기도 하고 그냥 뭐 타로점을 보면서 이거는 그냥 문화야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 그거 기뻐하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걱정이 되면 뭘 하면 됩니까? 최고의 헌신을 하나님께 드리면 됩니다. 사업을 시작하기 전에 준비해야죠. 최선의 노력도 해야 됩니다. 이사를 하고 뭐 새로운 삶의 방향을 할 때 있어서 염려가 되죠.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십시오. 공부도 하시고 노력도 하셔서 최선의 준비를 하십시오. 그러나 그것과 더불어서 뭘 해야 되냐? 하나님께 최고의 헌신을 드리십시오. 그 헌신을 드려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께 그것을 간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삶의 첫 문제, 중요한 문제를 앞두고 솔로몬과 같이 최고의 헌신을 드릴 수 있는 인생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해야지 하나님 앞에 제대로 설 수 있고 하나님 앞에 제대로 된 것을 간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요, 형식만 남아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냥 형식만 남아서 이스라엘의 다른 왕들처럼, 악행을 했던 다른 왕들처럼 그냥 그렇게 형식만 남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척 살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전적으로 내려놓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다시 한번 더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솔로몬은요, 하나님 앞에 겸손한 인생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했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간다라고 말하는 그 겸손한 인생이었다라는 겁니다. 왕위에 오른 솔로몬은요, 내가 잘나서, 내가 멋져서, 내가 그럴만해서 왕이 됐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이 자리에 섰음을 고백하게 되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1장과 2장을 보게 되면 솔로몬이 왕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을 익히 알 수 있게 됩니다. 솔로몬은 왕위 계승서열 1순위가 아닙니다. 아도니야가 1순위였죠. 솔로몬이 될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을 왕으로 세워주셨어요. 아도니야는 교만했죠. 내가 1순위니까 내가 왕이 될 거다. 이미 왕이 된 사람처럼 행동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을 기뻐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왕이 될 수 없는 사람을 왕으로 세우셔서 그 은혜를 깨닫게 하셨습니다. 물론 이 솔로몬의 모습이 끝까지 가지는 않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솔로몬을 그렇게 만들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네가 될만하니까 된 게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네가 될만해가지고 됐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교만해집니다. 교회에서도 내가 목사가 될만하니까 목사가 됐다. 내가 장로가 될만하니까 장로가 됐다. 내가 권사가 될만하니까 권사가 됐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은요, 그 사람들 때문에 문제가 생겨집니다. 내가 될 수 없는 사람인데 은혜로 됐다라고 고백할 때에 하나님께서는요, 그 사람의 그 겸손을 기뻐하시고 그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하늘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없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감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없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있음을 날마다 고백할 수 있는 하늘 가족들의 삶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겸손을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솔로몬은 이어서 이야기합니다. 이 왕은, 나는, 이 종은 작은 아이다. 출입을 할지 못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국의 왕입니다. 이런 표현을 어디 하기 쉽습니까? 그러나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히브리어 나아르 카돈이라는 이 단어는요, 나 혼자 설 수 없습니다라는 것을 드러내는 단어입니다. 나는 내 혼자 살 수 없는 사람이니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린아이가 어떻게 자기 혼자서 장을 보고 밥을 해먹고 자기의 학원비를 내겠습니까? 부모가 도와줘야 사는 것처럼 그러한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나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출입을 할지 못한다. 왕으로서 해야 될 일을 내가 감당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왕의 직분을 내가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왕의 역할, 전투, 전쟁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시면 나는 못합니다라는 겁니다. 솔로몬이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월등히 실력이 떨어지는 사람이라서 이런 말을 했겠습니까? 아닙니다. 동일했을 거예요. 다른 사람들과 동일하거나 월등했겠죠. 그러니까 왕이 됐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은 나는 어린아이고 나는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출입을 못하는, 전쟁을 못하는 그런 하찮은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해주셔야 된다라는 고백을 솔로몬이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삶 가운데 이러한 고백이 넘쳐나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그렇다고 해서 남들보다 떨어지는 존재 분명히 아닙니다. 떨어져서도 안 됩니다. 여러분들 삶의 자리에서 누구보다 멋진 사명을 감당하는, 사역을 감당하는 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실력적으로도 뛰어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이 그래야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해주셨으니까, 하나님이 해주셔야 되니까 해야 된다라는 것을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인터넷 서칭하다가 좀 공감이 되는 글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별로 좋아하는 표현은 아닙니다. 안 좋아하는 표현인데 흙수저 집안의 특징이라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거기에 보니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흙수저 집의 특징은 부모는 자녀를 멸시한다라는 겁니다. 저거 아무것도 못한 놈이야, 이렇게 무시하고요. 자녀들은 부모를 대든답니다. 자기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겁니다. 경제적인 차원과 더불어서 그 가정이 그런 문화라면 그 집은 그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 같았어요. 자녀가 부모를 공경하지 못하고 부모가 자녀를 존중해주지 못하는 그 가정은 세상적으로 볼 때 아주 별 볼 일 없는 그런 가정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하나님과 우리 관계 속에서도 그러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당신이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어? 라고 따진다면 세상이 보기에 우리의 모습이 어떻겠습니까? 영적 흙수저 집안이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게 왜 없습니까? 여러분들에게 건강을 주시고 여러분들에게 알맞은 달란트를 주신 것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지 누가 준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다 허락해 주셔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살아가고 있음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하나님께 간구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이끌어 주신 하나님, 앞으로의 나의 삶도 주님께 맡깁니다. 하나님이 해주셔야 됩니다. 나는 작은 아이입니다. 출입할 줄 못하는 작은 아이입니다. 당신이 책임져 주소서라는 그 고백을 하나님께 드리는 인생이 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기뻐 받아주시고 우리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나가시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하늘가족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날마다 겸손한 인생이 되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간구하는 인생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역사를 써내려가는 복된 인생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하늘가족 여러분, 주님 앞에 주님의 것만 구할 수 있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갑자기 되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고백하고 겸손하고 갈급한 인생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것을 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구하고 바라는 모든 것들 세상의 수준을 뛰어넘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정체성이 세상 사람들 수준에 머물지 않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것을 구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것으로 충만해지는 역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겸손한 마음으로 사신 분들 삶의 마지막까지 그렇게 살게 되기를 원합니다. 솔로몬처럼 중간에 변화되는 인생이 아니라 인생 마지막까지 하나님께 칭찬받는 인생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살지 못하셨습니까? 괜찮습니다. 지금부터라도 하나님의 듣는 마음, 그 지혜로운 마음, 그리하여 선악을 분별하는 그 마음으로 살게 되기를 간구하십시오. 이 땅에서 제대로 살아갈 수 있는 방법, 오직 주님께서 지혜를 주셔야만 가능한 겁니다. 세상이 말하는 지혜는 헛되고 헛될 뿐입니다. 누군가를 피곤하게 할 뿐이며 나에게 허물을 줄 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가 온전한 지혜임을 기억하면서 오늘 말씀처럼 솔로몬처럼 온전한 것, 하나님의 뜻만 간구할 수 있는 우리 인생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